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12월 11일 목요일입니다. 함께 찬송가 220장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요한일서 4장 11절에서 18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버지가 아들을 세상의 구주로 보내신 것을 우리가 보았고 또 증언하노니 누구든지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이라 시인하면 하나님이 그의 안에 거하시고 그도 하나님 안에 거하느니라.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사랑을 우리가 알고 믿었노니 하나님은 사랑이시라. 사랑 안에 거하는 자는 하나님 안에 거하고 하나님도 그의 안에 거하시느니라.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사랑 안에 두려움이 없고 온전한 사랑이 두려움을 내쫓나니 두려움에는 형벌이 있음이라. 두려워하는 자는 사랑 안에서 온전히 이루지 못하였느니라. 아멘. 오늘 우리는 어제에 이어서 요한일서의 후반부를 읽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요한일서의 가장 큰 주제는 바로 fellowship입니다. 헬라어로 코이노니아입니다. 한글 성경에는 이를 사귐이나 교제라는 말로 표현하였습니다. 성도 여러분, 잠시 여러분과 가장 친밀한 관계에 있는 한 사람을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그 사람과 어떻게 시간을 보내면서 사귐을 유지해 오셨는지 생각해 보시면 분명 그와 적잖은 대화를 나눴을 것입니다. 그래서 서로에 대해서 다른 사람에 비해 더 잘 알 것입니다. 또한 친밀한 그 사람하고는 함께 있는 시간이 더 많았을 것이고 참으로 편하고 또한 즐겁게 음식도 많이 나눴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런 사귐은 서로에게 큰 기쁨을 가져다 주었을 것입니다. 요한일서 1장 4절에 보시면 요한이 말합니다. 우리가 이것을 씀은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요한 사도는 바로 진정한 코이노니아에서 오는 기쁨을 나누고 싶었고 바로 그 코이노니아, 그 사귐은 하나님과의 사귐에서 시작한다고 보았습니다. 그래서 서두에서 하나님과의 깊은 사귐을 경험하도록 먼저 빛 가운데 행하라 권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믿고 사랑하는 것은 어떤 뜬구름 잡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실제 일상의 삶에서 주님과 사귀는 관계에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주님과 깊은 사귐에 있을 수 있을까요? 무엇보다 어떤 관계이든지 마찬가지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직하게 설 수 있어야겠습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과연 저와 여러분의 삶 중에 모르시는 것이 있을까요? 주님을 속일 수 있는 존재는 이 세상에 없습니다. 주님의 빛 가운데 모든 것이 드러나기 때문이죠. 빛 앞에서 어두움이 도저히 설 수 없는 것처럼 가장 먼저 하나님 앞에서 선 인생은 자기의 부끄러운 죄를 감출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 사람이 정직하게 주님 앞에 서게 되면 죄로 인한 부끄러움 혹은 두려움에 짓눌리게 되고 회개가 아니면 외면하는 것으로 나타날 수밖에 없습니다. 이실직고해서 회개하고 돌이켜 주님께 용서를 구하던지 아니면 끝까지 나는 잘못한 것이 없다고 거짓말하면서 자기 양심을 속이면서 하나님 앞을 벗어나려 할 것입니다. 그런 두 사이에서 사도 요한은 주님의 빛 앞에서 참된 회개로 주님께로 더 가까이 나오라고 초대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회개가 중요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바로 죄를 회개하고 주님께로 돌이켜 나올 때에 비로소 우리 죄를 씻어주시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경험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5장 20절에서 죄가 더한 곳에 은혜가 더욱 넘쳤다고 선포했습니다. 그만큼 부끄러운 죄악들이 주님 앞에서 드러날 때 참된 회개로서 하나님의 풍성한 은혜와 사랑을 맛보게 되는 것이죠. 그리고 그제야 자기 자신을 가치 있는 인생으로 새롭게 발견하면서 이 땅에 살아갈 참된 소망을 얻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얼마나 저와 여러분을 사랑해 주셨습니까? 저와 여러분 한 사람을 위해 쏟아부으신 주님의 십자가의 그 희생은 무엇보다도 우리를 사랑하는 하나님의 사랑을 밝히 증거해 줍니다. 한 사람의 희생과 헌신이 중요한 이유는 그것이 곧 그를 향한 사랑을 보여주기 때문입니다. 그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입니다. 그렇다면 과연 그 주님의 사랑이 부어진 우리가 자기의 삶을 마구 팽개치며 살 수 있겠습니까? 뿐만 아니라 옆에 있는 가족들과 성도들 또한 마구 대할 수 있을까요? 하나님께서 그 사람을 위해 쏟아 부은 사랑은 나에게 부어주신 사랑만큼 소중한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코 그들을 외면할 수 없습니다.
오늘 말씀 11절에 보십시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했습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우리는 가장 먼저 하나님께서 어떻게 나를 사랑하셨는가 깨닫기 위해서 정직하고 겸손하게 주의 말씀을 묵상해야 합니다. 저는 대학 1학년 때 한 강당에서 하나님의 말씀에서 드러난 하나님의 사랑 앞에 제 삶을 드렸습니다. 그 사랑 앞에서 제 인생의 소중함을 발견했습니다. 저를 위해 죽으신 그 거룩하고 신실한 하나님의 사랑은 저를 저되게 하셨습니다. 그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한 이후에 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한 번도 의심한 적이 없습니다. 성경의 첫 창세기부터 마지막 계시록까지 모든 성경에서 하나님께서는 계속 제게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그 주님의 말씀 외에는 다른 것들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 사랑이 내 안에 더럽고 추악한 죄악들을 밝혔고 내 고집스럽고 교만한 마음을 도려내었습니다. 주님께 맡기는 저의 모든 죄와 허물이 씻겨 내려갔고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 붙들어 주시는 은혜를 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렇게 성도들은 주님의 사랑에 매이는 삶을 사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그처럼 깨닫고 경험한 사람들의 관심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주님의 사랑이 흘러가는 곳에 마음이 생기는 것이죠. 사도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줄곧 자신을 주님의 사랑받는 제자라 소개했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그리스도의 사랑을 받은 제자로서 늘 감사했고 그 받은 사랑이 부어지는 영혼들을 사랑했습니다. 오늘 말씀 11절에도 그렇게 부르고 있죠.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 모두가 먼저 하나님의 사랑을 풍성히 경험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을 주변에 풍성히 나누고 베푸십시오. 그럴 때에 우리의 삶은 더더욱 풍성해집니다. 주는 것이 받는 것보다 복이 있다 했습니다. 당연하지요. 줄 수 있는 복이 있기 때문입니다. 이미 복 받은 것입니다. 그 사랑의 복을 나누고 베풀며 사랑의 사귐이 풍성할 때에 우리는 두 가지의 영적인 경험을 하게 될 것인데요. 하나는 하나님의 임재를 풍성히 누릴 것이고, 두 번째는 담대한 용기를 누리게 됩니다. 이러한 내용을 이 시간 각각 살피면서 말씀의 도전을 함께 나누기를 원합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의 사랑으로 서로 사랑할 때 하나님의 임재를 누리게 됩니다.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은 주님께서 제자들과 우리들에게 주신 새 계명입니다. 그 사랑은 그저 인간적인 사랑, 감정적인 사랑이 아닙니다. 그 사랑은 신적인 사랑, 언약적 사랑입니다. 그 사랑은 태초에 하나님 안에서 흘러나온 사랑이죠. 요한복음 15장 9절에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사랑하였으니 나의 사랑 안에 거하라 하셨습니다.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사랑으로 저와 여러분을 부르시고 명하신 것입니다. 요한복음 15장 12절에는 내 계명은 곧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하는 이것이니라 했습니다. 모든 계명이 여기에 있습니다. 계명은 그 계명을 주신 이의 의도를 담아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계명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을 드러내고 그리스도의 나타나심과 구속하심으로 드러난 것입니다. 그 사랑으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비로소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드러난다 하셨습니다. 함께 요한일서 4장 12절을 읽겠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신다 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드러내는 통로가 바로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가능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도 요한복음 13장 35절에서 말씀하셨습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모든 사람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성도 여러분, 이 일을 처음부터 진행하신 분이 누구신가요? 바로 성령이십니다. 본문 13절에 보시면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사랑할 때 하나님의 계심을 알게 됩니다. 그 성령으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게 되고 그 성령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면서 하나님이 그 심령 안에 거하고 그가 하나님 안에 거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놀라운 성령의 역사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바람은 그 자체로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하지만 바람이 일면 흔들리는 나무로 흩날리는 잎사귀를 통해 그 존재를 알게 되죠. 우리에게 시원한 공기를 맞게 되면 바람이 움직이고 있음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그 사랑의 역사는 한 영혼의 마음에 눈을 뜨게 합니다. 하나님을 보게 하고 하나님께서 계심을 알게 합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성령께서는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나타내는 통로로 삼아 주십니다. 따라서 성도 여러분, 주님의 사랑을 받은 자로서 힘써 서로 사랑하십시오. 성령께서 그 사랑으로 역사하십니다. 세상에서 방황하던 사람들이 그 사랑을 보면 놀랄 것입니다. 주님을 만날 것입니다. 이러한 사랑으로서 오늘도 하나님의 풍성한 임재를 누리시고 증거할 수 있는 성도로 승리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둘째로 성도 여러분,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 마지막 심판날까지 담대하게 신앙생활하게 됩니다. 부모님이 자기의 자녀들에게 바라는 것이 무엇일까요? 서로 싸우지 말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라. 저는 자라오면서 이 말씀을 참 많이 들었습니다. 늘 형제들의 우애를 강조해 주신 것이 지금도 제 마음에 남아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도 그와 같이 말씀하셨습니다. 서로 사랑하라. 그 사랑 안에서 주께서 이루어 주신 진정한 연합을 이뤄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그 사랑을 가르는 것이 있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일어나는 욕심이고 교만입니다. 지나치고 이기적인 경쟁입니다. 이것들은 다툼을 일으키고 분쟁과 갈등을 불러옵니다. 그런 상황에서 과연 성도 여러분, 우리가 주님을 제대로 맞이할 수 있을까요? 서로 싸우고 나뉘고 하는 상황을 우리 주님께서 보신다면 얼마나 우리가 부끄럽겠습니까? 그런데 그와 달리 만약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나타내는 삶을 살아가다가 주님을 뵙게 될 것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는 모두 주 앞에서 담대한 마음으로 서게 될 것입니다. 17절 말씀에 보시면요. 이로써 사랑이 우리에게 온전히 이루어진 것은 우리로 심판날에 담대함을 가지게 하려 함이니 주께서 그러하신 것 같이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하니라 했습니다. 주님의 담대함은 하나님과의 사랑에 뿌리 내려 있었습니다. 주님은 그렇게 세상에서 주저주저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람들의 외면과 모욕을 받으셨음에도 담대하셨습니다. 두려워하지 않으셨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주님의 마음에 가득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도 이 세상에서 그러합니다. 결국 하나님의 심판으로 이르게 될 이 세상에서 우리가 담대하게 살아가는 비결은 곧 우리가 주님의 사랑받는 자녀라는 사실에 있습니다. 우리가 서로 주의 사랑으로 사랑할 수 있으므로 그 담대함을 누립니다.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주님의 사랑이 우리를 굳게 붙들고 우리가 서로 서로를 향하여 사랑할 때 어떤 난관도 통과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도 두려워할 이유가 없습니다. 또한 성도 여러분, 세상이 뭐라 평가해도 뭐라 판단해도 별것 없습니다. 하나님의 사랑 안에 거하십시오. 그 사랑으로 서로 사랑하면 그것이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영원한 사랑으로 오늘도 우리를 붙드십니다. 이러한 신앙적 담대함을 갖고 이 세상에서 더더욱 사랑하는 자로 오늘을 살아내면서 마지막 날에 모두 우리 주님 앞에 담대히 서서 주님의 칭찬을 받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부어주시는 놀라운 사랑을 이 아침 묵상하면서 오늘도 주의 사랑의 능력으로 소중한 하루를 시작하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어진 삶이 얼마가 되든지 우리는 주님의 사랑에 늘 감사하면서 허락하신 모든 시간 속에서 사랑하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충만한 임재를 누리게 하여 주시고 주님을 알지 못하는 사람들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주님께로 돌아오는 놀라운 성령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우리 나성한인교회 안에 그리스도의 사랑에 더욱 풍성하게 하여 주시고 서로 귀한 사귐을 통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며 세상 가운데서는 담대하게 어떤 상황에서도 주님의 사랑으로 축복하는 성도로 승리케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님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